제가 이제 뭐 힘들었지 이런 말을 해요. 힘들었지. 그래도 괜찮아. 지나온 과거가 지금의 빛나는 너를 만들었으니까 라고 합니다. 전 지금도 이 말 되게 좋아해요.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힘들죠. 공부하는 게 쉽지 않아. 이게 마음 잡기가 힘들어가지고 저 이제 혼자 공부를 하니까 혼자 자취하고 혼자 공부를 하다 보면 매일이 혼자잖아요. 매일 하루 종일 혼자야. 일주일에 딱 한 번 사람을 만나러 가는 날이 학원 가는 날이었어요. 학원 가는 게 그렇게 즐거웠다니까. 일주일에 딱 한 번 학원을 가는데 거기 가서 그 사람들이랑 만나서 공부 얘기를 하는 게 그렇게 즐거웠어. 그나마 즐거웠어요. 이제 집에 갈 때쯤 되면 너무 뭔가 이 공허함이 밀려오는 거예요. 일주일 어떻게 버티지? 이 생각이 자꾸 나는 거예요. 매번 학원 끝나고 집에 가는 지하철 안에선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고. 아, 울었어. 어느 날에 이제 학원 원장님이 데려다 줬어요. 근데 거기서 원장님이 딱 이 말을 했었어요. 힘들지? 이러면서 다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다 이러면서 다 잘 되고 나중에 다 보상받을 수 있어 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듣고 나서 엄청 대성통곡을 하고 울면서 도서관을 갔어. 아, 나 열심히 해야지 이러면서. 여러분들 지금 고생하는 거 제복 입는 순간 모든 게 다 끝나요. 학교에서 훈련받는 게 그렇게 힘이 들어도 그렇게 행복할 수 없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빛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조금만 견디면 다 빛날 수 있어. 아시겠죠?